유명로펌 변호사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해준 인생 레전드 조언 스무 가지. 일. 중요한 건 나의 인생이지 타인의 인생이 결코 아니다. 이. 이것저것 따지며 재지 말고 뭐든 그냥 좀 해봐라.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해보지도 않고 떠드는 사람들이다. 실패해도 좋고 무너져도 좋으니 일단 좀 해보고 나서 판단해라. 삼. 사람은 본인이 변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절대 변하지 않는다. 무례한 사람, 쓰잘데기 없는 관계 등은 과감히 쳐내라. 사. 자기관리는 필수 중에 필수다. 내 정신, 내 몸 하나 관리 못하는데 인생은커녕 도대체 뭘 관리할 수 있겠느냐? 오. 인간관계엔 항상 거리두기가 필요하다. 인간에겐 인간이 가장 무서운 존재다. 진짜 소중한 사람만 주변 가까이 두도록 해라. 육. 항상 이길 필요는 없다. 그럴 수도 없으며 살다 보면 지는 때가 더욱 많다. 그 모든 순간에 배움의 자세만 잃지 않으면 된다. 칠. 이왕 인사할 거면 제대로 해라. 사람을 똑바로 바라보고 밝게 웃는 얼굴로 해라. 좋은 인사는 좋은 인상을 남기고 좋은 사람으로 기억된다. 팔. 자꾸 하찮은 것도 좋으니 목표를 가져라. 살다 보면 길을 잃고 헤맬 때가 오는데 그때 그 목표가 등대가 되어줄 것이다. 구. 상처받을 걸 두려워 말고 누군가를 정말 미친 듯이 진심으로 사랑해봐라. 진심으로 사랑해본 사람은 사랑의 가치를 깨닫고 그 감정의 깊이가 깊어진다. 십. 쓰레기장에 있으면 나도 똑같이 쓰레기가 된다. 나에게 이로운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어울려라. 십일. 누구에게나 잘 보일 필요는 없다. 착함과 현명함은 분명하게 다른 것이다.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선 거절도 해야 하고 때로는 쓴소리도 할 줄 알아야 한다. 십이. 사과만 정중하게 잘해도 평판은 더 좋아진다. 내 실수나 나의 잘못은 빠르게 인정하고 나서 아무 쓸데없는 자존심 부리지 말고 사과부터 해라. 십삼. 누군가를 극심히 미워하는 감정은 거둬라. 그 감정을 계속 곱씹으면 오히려 내가 망가진다. 십사. 한 번 버린 고물은 절대 다시 들고 오지 마라. 나를 배신하고 떠난 사람은 용서하는 게 아니다. 용서해봐야 결국 또 똑같은 이유로 다시 배신한다. 십오.
진짜 눈치 좋은 사람은 눈치 없는 척한다. 살다 보면 알고 있어도 모른 척해야 할 때가 생긴다. 그때 진짜 눈치껏 잘 행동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십육. 인생은 알다가도 모를 모험과 같다. 어차피 다 알지도 못한 채 떠날 덧없는 인생이다. 이왕 사는 거 재밌는 모험을 하듯 최대한 즐기며 살아라. 십칠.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안다. 이건 아닌 것 같단 생각이 들면 잽싸게 환경을 바꿔라. 내가 서 있는 곳만 바꿔도 보이는 풍경이 확 달라진다. 십팔. 버스의 배차 간격과 시간이 있듯 기회도 그렇다. 몇 번 놓친 기회에 다 잃은 것 마냥 좌절하며 울지 말아라. 기회는 살아만 있으면 언제가 됐든 꼭 다시 만난다. 십구. 남들 눈치 보며 너무 의식하면서 살지 말거라. 그 사람이 내 밥 먹여주지 않는다. 자기 밥 먹기에도 바쁜 세상이다. 이십. 아무것도 아닌 일에, 사람에, 사건에 연연하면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도대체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며 후회하게 돼 있다.